지금 여름 내내 각질이 너무 많이 일어나서 이제 아기 발로 한번 거듭나려고 합니다. 지금 세안제는 제가 이미 썼어요. 이제 이 팩을 하고 이제 로션 발라주면 나도 이런 아기 발이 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발에 그냥 껴주면 되나 봅니다. 모이스처라이저라는 걸 발라줄 거예요. 이거 바르고 이제 잘 마사지만 해주면 끝입니다. 5일에서 10일 후에 이제 각질이 떼진다고 하니까 그 이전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겠죠. 나 일주일 결혼식 있는데 일주일 뒤에. 발 마사지 받은 기분이라고 할까요? 약 한 달 만에 야근 다시 시작합니다. 저 오늘은 이다탱이랑 같이 일하는 날입니다. <laughs> 이다탱은 오늘까지가 이제 <laughs> 6일째 야근하는 날인데요. 너무 피곤하대요. 저는 오늘 야간이 첫날이거든요.
어제 찍고 있어요?
오늘 완전 스트리밍이야. <laughs> 실시간이야. 그 뭐야?
진이 선물.
이거 제 선물이에요? 우와! <laughs> 랑방. <laughs> 랑방이다. <laughs> 랑방 향수입니다.
냄새만 맡아볼게. 아, 나 이거 무슨 맛인 줄 알아. 아, 맛있겠다.
다이어트를 할 거면 준이 안 먹어야죠. 고소한 페스츄리에
이게 조금 단점이 웃겨.
취할 것 같아요. 완판했어요.
짜장면 있잖아. 짜장면을 비벼가지고 젓가락으로 크게 한 입 물었는데 입에다가 다 묻히면서 입 가득 넣는 거야. 그리고 가득 찬 상태에서 탕수육 소스 묻혀가지고 그 안에 확 넣어버리고 싶어. 그 딱 씹었을 때 짜장면의 그 부드러움에 씹히는 거랑 탕수육의 그 바삭바삭한 그
맛있죠. 저는 오늘 그럼 야식은 탕수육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야간을 끝내고 오후에 스케줄이 있으면 항상 얼굴이 많이 처지는 기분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바디 갈바닉을 들고 다니면서 턱선 관리라든지 이런 V라인 관리를 하고 있답니다. 화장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쪽 턱선이 모든 시신경이 지나다니는 통로래요. 그래서 이 턱 라인을 잘 풀어줘야 된다고 합니다. 이 턱 라인만 잘 풀어줘도 눈이 굉장히 뻥 트이고 정말 개운한 기분이 들어요. 저는 정말 이거 가방이 무거워도 꼭 들고 다닙니다. 이렇게 파인 옷을 입으면 어깨를 풀 수도 있고 그다음에 다리도 같이 풀 수 있어요. 이렇게 귀 뒤에 림프절까지 같이 풀어줍니다. 5분만 하면 되니까 진짜 간편하고 저 피부 관리 받은 기분? 그런 기분 때문에 얘는 멈출 수가 없어요. 이렇게 목을 전체적으로 풀어주세요. 하루의 피곤이 턱만 풀어줬는데도 다 싹 풀리는 기분이에요. 어메이징. 이렇게 끝났습니다.
와, 대박. 이쁘다.
야, 살 무대 가면 너 사려야 돼.
사람이.
아니야, 올려야 돼.
올려야 되나?
올려야 돼. 나오지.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gasps> 나.
아, 목 안 되겠다.
와, 우와, 니 목은 안 돼.
아, 목 안 돼.
아.
니가 그러니까 완전 오조기에다가.
바로 아까랑 반응 다르지, 우리. 이거.
이쁠 것 같은데.
오, 그거 이쁘다.
와, 이거 이쁘다.
아, 근데 골드도 화려했고 그것도 너무 이뻐.
쫄라면 안 숨 막히나.
가장 친한 은하 언니 드레스를 보러 왔습니다. 너무 예뻐요. 평생에 어떻게 이렇게 한번 드레스 입을까 말까 하는데 벌써 두 번이나 입은, 말이 이상하지? 두 번 입어 드레스 두 번 자기 얼굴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어. 응.
근데 저 너무 예뻐요.
공주 같다고.
우리는 드레스 언제 입나요? 그럼 우리도 기분이나 낼 겸 역까지 왔는데 드레스라도 한번 더 해볼까요?
그래.
갑시다.
고마워.
네.
어.
나한테 어울리지?
어, 나도 이쁘다.
아까처럼 이렇게 벌리고.
우리는 빨간 거
진짜 너무 예쁘다.
네. 나는 처음에 완벽해서 해야 된다.
한번 생각해봐.
으로 돌아왔다.
서민으로 돌아왔어. 계약하나요? 소감이 어때요? 드레스 입어본 소감?
꿈나라의 동화 속에 갔다 온 느낌.
그럼 지금은 어때요?
지금 그냥
그지.
<laughs> 그지? <laughs> 다시 꿈을 꾸세요.
노숙자.
오늘 드레스 투어를 마치고 우리 집에 갑시다. 안녕!
가자.
<laughs>
바이바이.
제가 지난 영상까지는 계속 계속 성수기가 바빠서 힘들다, 막 일하기 싫다 이런 영상으로만 주로 올렸었는데요. 진짜 바빴어요. 정말 바빴고 이제야 조금 숨통이 쉬는 그런 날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성수기 기간을 지나고 보니까 제가 얻은 게 딱 한 가지가 있어요. 바로 이 뾰루지 트러블들입니다. 생각을 해보니까 벌써 이번 주 주말에 결혼식과 돌잔치 그리고 또 행사가 이렇게 많이 잡혀있더라고요. 근데 이 꼴로 갈 수 없잖아요. 저는 오늘 또 이 피부 관리를 조금 진정시켜주려고 합니다. 이 두 가지 젤을 이용해서 할 건데, 하나는 노폐물을 빼주고 하나는 노폐물이 빠진 자리에 영양을 넣어주는 그런 성분이에요. 이 에이지락이라는 나이를 잠그는 물질이 들어가 있어서 얼굴의 노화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얘는 긴 말 필요 없습니다. 그냥 피부에 살살 전체적으로 잘 문질러 주시기만 하면 돼요. 첫 단계만 했는데 피부 진짜 뽀얘진 거 느껴지나요? 아까 노폐물을 빼줬으니까 영양을 넣어줘야겠죠? 그래서 바로 시작합니다.
얘는 좀 더 영양이 깊게 들어가라고 천천히 3분 동안 할 거예요. 이 뾰루지를 빨리 없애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laughs> 한번 해봅니다. 없어지겠죠? 많이 나아지겠죠? 코 모양도 잡아줘요. 자, 이렇게 저의 나이트 케어는 약 20분 만에 끝이 났습니다. 엄청 쉽고 간단하죠? 우리 3일 뒤에 얘네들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볼게요. 그럼 good night!